괴한에게 납치당했다. 아니, 격렬하게 저항하다가 길거리 도로에서 간신히 탈출했다. 무서운 삐에로 분장을 한 그 사람에게 내 휴대폰도 빼앗겼다. 그리고 아직 덕개는 빠져나오지 못했다.
기절한 듯 잠을 잔 것 같다. 나는 누군가에게 뒤통수를 얻어맞았고 그 이후의 기억은 없다. 나랑 같이 있던 사람은 누나! 누나는 어떻게 된 거지? 무사하려나? 남의 걱정이나 하고 있을 시간은 아닌 것 같은데? 이 괴상한 방은 내가 납치된 어딘가라고 생각하면 편하겠지?
어떻게든 그들이 가는 방향으로 따라갔다. 그리고 과할 정도로 화려한 페인트로 칠해진 창고를 발견했다. 뒷문. 그곳엔 기계실이 있었다. 난 아무도 없는 틈을 타 기계실로 들어왔다. 그냥 혼자 튈걸. 건물 전체를 관리하는 기계실이라면 덕개를 도와줄 방법이 하나쯤은 있지 않을까?
자, 진정하고 생각해보자. 나는 납치당했다. 납치당했어! 이상한 방에 있다. 이상한 방에 있어! 납치범이 나를 여기 놔뒀다면! 답은 하나뿐, 탈출하는 것이지. 하지만 어떡해. 119를 부를 만한 핸드폰도 없고, 아, 112를 부를 만한 핸드폰도 없고.
탈출 작전. 아, 일단 기계실 여기가 약간 관리자들이 원래 쓰는 곳이니까 슬쩍 둘러보고 여기에서 뭔가 덕개를 도와서 같이 탈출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캐비넷이다. 이 방 안에서 몸을 숨길 수 있는 건 오직 이것 하나다. 뭐야 이거? 어? 어? 뭐야? 이 열리네? 광대 분장을 한 살인마. 최근 땡땡시 인근에서 학생들이 납치되고 있습니다. 경찰 당국은 해당 사건의 용의자인 광대 분장을 하고 다니는 30대 남성을 공개 수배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일부 시민들의 목격담에 따르면 광적으로 화려한 색감에 집착을 한다고? 말을 걸었던 목격자에 의하면 쾌락주의적인 성향을 보였다고 진술했습니다. 다음 표적이 주황머리 남자? 난 아니네 어쨌든. 근데 나도 이미 여기에 들어온 순간 나갈 수가 없게 되었어. 그러니까 덕개를 도와 탈출해야 돼.
문은 잠겨있고 웬 팩스, 어? CCTV다. 이거 타고 올라갈 수 있나? Nope. 안 되네.
여기는 종이가 이렇게 있고 자작나무 버튼이 있네. 종이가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아, 이걸로 뭔가 힌트 같은 걸 써가지고 보낼 수 있나 보네요. 팩스가 놓여있다. 받지는 못하지만 건물 내부의 팩스로 종이를 보낼 수 있을 것 같다고 합니다. 이걸 활용하면 뭐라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거는 여기 쓰는 것 같은데. CCTV를 뭔가 볼 수 있는 그런 것 같아요. 오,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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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CCTV. 오, 오, 오! 아, 이렇게 볼 수 있구나. 제가 지금 CCTV를 보고 있네요. 내가 날 보고 있어. 오, 오케이, 오케이. 뭐 이렇게 툭탁툭탁거리냐? CCTV 잠깐 확인 좀 해볼게요. 어? 뭐야? 2번 CCTV. 덕개다! 덕개야! 아, 안 들리지? 이거 <laughs> 안 들리겠구나. 이건 뭐야? 아래, 흙, 아래, 넝쿨. 넝쿨 아래 흙? 넝쿨 아래 흙이 어딨어? 뭔가 힌트를 줘야 되는 모양이에요. 내가. 일단 나가. 어디 보자. 넝쿨 아래 흙. 내가 찾을 수 있는 단서를 써서 여기다가 넝쿨 아래 흙이라고 보내주자. 이걸 해서 팩스로 보내고. 오케이, 갔나?
어? 웬 쪽지? 넝쿨 아래 흙? 넝쿨 아래 흙.
오, 받았다, 덕개야. 덕개야, 넝쿨 아래 흙이야. 거기 아니잖아. 이쪽이잖아. 그치?
넝쿨 아래 흙. 인데? 여기는? 아, 야. 이게 아닌가?
넝쿨 아래 흙, 저기!
잠깐만, 쪽지를 다시 봐. 넝쿨 아래 흙? 어? 이건데? 아, 넝쿨 아래 흙 찾았다.
뭔가 책 같은 걸 읽고 있나? 오!
이건 누가 전해준 거지? 역시. 어? 덕개군, 당신을 쭉 봐왔어요. 주황머리 자연은 흔치 않아요. 빨간 머리는 좀 더 나중에 찾고 먼저 당신을 만나러 갈게요. 좀 소름 돋는데? 뭐지? 무서운 호박과 레버가 있다. 내려가 볼까?
오! 3에서 5번 CCTV가 해금되었다. 이제 갈 수 있나 봐요. 2번, 3번. 여기가 3번. 아, 3번 CCTV는 내가 조작할 수 없어. 이 움직이려고 하면 이렇게 부들부들 떨려요. 아, 4번, 5번. 어? 여기 뭐다 써있어. 뭐다 써있는 거지? 3, 385인가?
어디로 가야 되지? 그냥 열어볼까? 여기도 아니고.
여긴 아니고. 여긴 들어가기 싫게 생겼고. 어? 상자? 책과 기펜. 통신장치 기계실과 연결이 됩니다. 2분 동안.
그쪽도 가볼래? 저기가 어디야? 저기가 여기 방이구나. 덕개한테선 이 번호가 안 보이겠네.
여기서 책과 기펜부터 보자. 빛나는 땅 위에 종을 울려라.
안 되겠다. 훈수 좀 둬야지. 이러면 너랑 나 다 죽어. 정신 좀 차려라. 오케이. 보자. 받았다.
이러면 너랑 나랑 다 죽어. 정신 좀 차려라. <laughs> 미안해!
자, 내가 해줄 수 있는 거. 오, 여기 숨을 수 있구나. 일단 나의 안전부터. 빨간 버튼 경고 버튼입니다. 경고! 아이고, 미안하다, 덕개야! 놀랬겠다.
뭐야. 아, 여기는 했고. 그러면은 지금 갈 수 있는 데가 여긴데. 아! 아, 이건 감시용 선이고.
이거를 알려줘야 될 것 같은데? 3385는 햇빛. 어? 뭐야?
핫! 됐다. 68번 CCTV 해금했어.
헉, 여긴 뭐야? 뭐야, 저 삐에로. 큰일 났다.
아, 따, 따, 따. 핫! 아, 와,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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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아, 안 보이겠지?
어떻게 된 거야? 별일 없는 것 같기도 하고. 다시 보자. 숨어서 봐.
지 방에 들어갔어. 지 방에 들어간 것 같은데? 오, 지 방에 갔다. 저 책도 찾아야 되는 것 같은데? 3385. 3385는 태양이라고 되어 있죠. 이게 뭐야? 3385는 해. 거꾸로 보면 뭐야? 태양은 세이프?
뭐지? 지금 일단 갈 수 있는 데가 여기뿐인데? 아, 딱, 요거는 뭐 그냥 근처에만 가도 따갑게 알고. 통신기를 지금 쓰면 안 되겠지?
태양은 세이프. 이거 보내주자. 그게 팩스 왔다! 팩스 안 갔나? 팩스 갔는데? 이 종이 막 낭비하면 안 될 것 같은데? 태양은 세이프.
어, 팩스다. 태양. 세이프?
태양 같은 게 뭐야? 해바라기 아니야? 그렇지 않아요?
해바라기는 태양을 보고 자라잖아. 이 CCTV를 바라보고 있는데?
오우, 얘 뭐야? 깼나? 오, 뭐야? 나름 귀엽게 생긴 것 같기도 한데 무섭네. 일단 좀 숨어서 나도. 태양 같은 거? 해바라기 아닐까? 내 생각엔? 태양 같은 걸 찾아보라고 다시 한번 연락을 해볼게요. 태양 같은 걸 찾아봐. 해바라기 아닐까? 오케이. 자,
어? 해바라기 뒤편에 매듭이 있다. 안전장치?
해바라기를 들고 있으면 뭔가 괜찮은 거 아닐까? 그치? 그거 알려주자.
아! 여기로 그냥 건너갈 수 있나 보다. 이건 아니었고요. 매듭이 있다. 안전장치?
그치? 됐다 됐다 됐다. 해바라기를 들고 있으니까 안전해졌어. 나이스!
해바라기는 스페이스. 이거 누나가 알려준 거. 금곡갱이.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아, 해바라기 들고 있으면 괜찮은 거. 미안해. 너 내가 이걸 너무 늦게 깨달았다. 금곡갱이로 이걸 캐면 되겠지?
이걸 캐는 게 맞겠지? 이거 말고 캘 게 없으니까 지금. 오케이. 가위. 가위로 뭘 할 수 있지? 아! 저 매듭선. 이제 작동 안 하겠지? 여기서 이쪽으로 가면 되는 것 같은데? 와, 와, 씨! 와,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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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뭐야, 저 뭘 들고 다닌 거야, 쟤? 뭘 가져온 거지? 어? 뭐야?
누나!
여보세요? 야, 너 뭐해?
누나!
야, 너 뭐하고 있는 거야, 지금?
살인마가 있어!
뭔 소리야?
아니, 복도에 살인마가 있는데?
거기 가지 마. 거기 가지 말고.
가지마. 웬 삐에로가 칼 들고 서 있어.
어. 그 삐에로가 우리 지금 납치한 거야.
<laughs>
잠깐만, 네가 그럼 보고 있는, 야야야야, 덕개야, 일단 좀 숨어봐.
일단 숨었어.
어떻게 되는 거지? 그 삐에로가 어차피 자기 방에 돌아가는데 삐에로 방에 뭔가 있는 것 같거든? 자료들이?
아, 그래?
어. 야야, 삐에로가 방문 열어본다!
여기서 안 보이겠지.
너 창고방에 있지? 좀 숨어 있어봐.
어.
일단 그쪽은 안 보고 있어. 너 방금 들어갔던 방에서 지금 나왔어.
아.
나한테 오는 것 같은데 이거? 어! 야, 잠깐만. 나한테 오는 것 같은데. 야, 숨죽이고 있어. 야, 덕개야, 누나가 보내는 팩스를 최대한 잘 봐.
어. 어.
알았지?
어, 오케이, 오케이. 갔나?
야, 내 근처에 있는 것 같아. 주황머리 소년을 맛있게 살찌워서 부드러워진 머리와 머리카락 후후라는데?
진짜 끔찍하다.
야, 내가 구해줄 테니까, 어? 누나의 지시를 잘 따.
어. 팩스랑 통신장치 얻었어. 팩스에 갈색머리 여자와 주황머리.
내 방에 있어, 내 방에.
아우. 아, 누나 연결 끊긴다.
야, 덕개야, 팩스를 잘 봐. 누나가 항상 곁에 있을게.
알았어. 알았어, 누나.
씨, 큰일 났다. 나 들켰다. 말은 했는데 내가 들켜서 이거 어떡하냐.
갈색머리 여자와 주황머리 남자 학생들을 한 명씩 찾았다. 남자애는 곱게 기절해서 잘 끌고 오는데 성공했지만 여자애는 저항이 거세 결국 도로에 버릴 수밖에 없었다. 내 컬렉션을 이루기 위한 좋은 친구들이었는데 아쉬워. 가장 문제가 되는 건 뒤를 밟힐지도 모른다는 점이다. 내 아지트로 쓰는 창고라고 생각지 못하도록 화려한 색으로 칠하는데 이러면 의미가 없어지잖아. 다시 찾으러 가볼까? 일단 남자애는 좀 더 재워놨다. 상황이 해결되면 재단을 시작해야겠어.
뭘 넘기겠다는 거야? 안 돼. 저거 내가 보내는 게 아닌데? 아이씨, 덕개한테 팩스 잘 보라고 하자마자 미쳐버리겠다 진짜. 어떻게 된 거야, 씨. 뭐야? 어? 9754? 이걸 왜 주고 갔지? 어? 얘 여기 어떻게 들어갔어? 야! 덕개야. 덕개야, 거기 너무 위험해. 잠깐만, 이거 빨리 보내줘. 9754.
9754. 진실대로 맞추자. 진실대로 맞추자고? 진실이 뭐야?
삐에로 곧 글로 간다! 근데 왜 그 비번을 알려주고 간 거지? 이 녀석. 뭔가 꿍꿍이가 있는 것 같은데? 아씨. 어? 뭐야 이거? 인형이 된 거야 이것들? 아니, 아유, 이 인형은 뭐야? 잠깐만. 어느 순간부터 얼굴과 색을 구별하기 어려워졌다. 재단사 일도 더는 못하게 되었으니 어차피 망가진 삶. 내가 평생 꿈꾸던 더러운 로망을 이루어볼까? 쨍한 색깔은 구분할 수 있어. 나를 만족시킬 정도로 아름다운 머리카락을 가진 아이들을 찾아봐야겠어. 인형을 하나둘. 하지만 나는 내 얼굴을 인식하기 어려울 지경이야. 광대 가면이라도 쓰는 거야. 그래, 광대를 내 얼굴이라 생각하면 되는 거야. 나는 광대. 이러면 내 얼굴을 까먹지 않을 거야. 털로 만들어진 머리만 남은 인형들은 설마. 그나저나 꽤 심각한 증상 같은데 광대 얼굴은 무조건 본인으로 인식한다고? 아! 광대 방에 있던 그 탈을 쓰면 되잖아. 응? 덕개한테 알려줘야 돼.
광대 탈을 쓰면 아군으로 인식한다. 이게 엄청난 정보인 것 같아. 덕개야, 이거 먹어. 난 다음 방에 가야 돼. 이게 막혀있어. 이건 뭐야? CCTV가 해금됐다. 잠깐만. 덕개야. 덕개야, 팩스! 여긴 내구나. <gasps> 뭐야 이건. 뭐야. 아직 모으지 못한 털색은 빼야 하니? 덕개야. 덕개야, 팩스 와. 아, 이 방이 덕개한테 제일 가까운 팩스가 지금 이 방이라서 덕개가 오기 힘든가 보다.
진실대로 맞추자. 뭐가 진실이지? 빨주노초 파남보 이런 건 아닐 거 아니야.
덕개야. 경고음을 울리면 덕개가 팩스를 보지 않을까?
어, 뭐야, 경고음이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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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대탈을 쓰면 아군으로 인식한다고? 이거다. 이거다. 9754. 아군으로 인식한다. 짠. 나 아군이야. 이제 문 열어줘. 이게 아닌가? 퍼즐을 맞춰라.
여기 이게 있거든? 아직 모으지 못한 털색은 빼야 된다니까 저기 모은 색깔을 내가 알려줘야 되는 것 같은데? 모았던 색깔이 노랑, 핑크, 하양, 초록, 베이지? 갈색이라고 알려줘야 되는 건가? 저 색깔은? 초록, 노랑, 하양, 핑크, 갈색. 모은 색깔은 초록, 노랑, 하양, 핑크, 갈색. 됐어. 덕개야! 팩스! 받았니?
아, 팩스다. 모은 색깔은 초록, 노랑, 하양, 핑크, 갈색.
덕개야, 먹었어. 덕개야!
모은 색깔은 초록, 노랑, 하양, 핑크, 갈색. 아, 또? 또? 아! 동료예요. 암피에로. 풍선 불어드릴까요? 그렇죠.
어씨. 아, 심장 깨지는 줄 알았네. 아, 다행이다. 광대가 자기 자신이라고 인식했어.
됐다. 어? 방문? 어딘가에 문이 열린 소리가 났습니다. 어디에서 난 걸까요?
어딨지? 어? 뭔 소리야?
희귀한 버섯. 먹는 순간 미쳐버릴 것 같이 생긴 버섯이 뭐지? 아직 모으지 못한 털색은 빼야 하니. 아직 모으지 못한 털색을 빼라고? 부숴야 되나? 주황, 검은색? 일단 주황색, 검은색.
덕개 잘했다. 오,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어? 뭐 이상한 창고인데 여기? 뭐 하는 거야? 일단 가보자. 가보자. 창고? 아이씨, 밝게 빛나는 문. 분명 출구일 것이다. 아, 여기로 가면 덕개를 더 이상 못 도와줘. 잠깐만. 덕개를 돕기 위해 남을까 아니면 같이 합류할까? 아, 근데 덕개는 지금 친구로 인식하는데 나는 아닌데.
팩스 있다. 선이 끊어지지 않은 전화기다. 보통 이런 전화기는 선이 끊어져 있는 게 정상인데 하여튼. 경찰에 연락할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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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창고에서요? 이 창고 거기 아니야? 저번에 우리 검문 갔던 그 창고. 예, 경찰입니다. 무슨 일이십니까? 저 갇혔어요! 납치당했다고요! 아, 이봐. 진짜로 그 사이코패스가 있는 창고였다니까 색깔부터 이상하긴 했어. 목소리만 들어도 다급하신 것 같은데 그쪽으로 최대한 빨리 출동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빨리 와주세요. 저 곧 죽어요! 이거 하나 쓰자. 누나!
덕개야! 덕개야!
어!
지금 어디야?
지금 약간 보랏빛깔? 분홍빛깔 나는 쪽에 있어.
창고야?
창고는 아닌 것 같은데? 이쪽으로 쭉 갈 수는 있거든? 빨간색 통로로?
그래? 지금 창고, 나는 창고로 나갈 수 있는데 창고에 나가면 더 이상 CCTV를 못 봐줘.
어? 누나.
응.
창고로 나오면
그거 있지? 삐에로가 지금.
걔가 서 있어. 어.
알아. 그 삐에로를 좀 유인을 해줄래? 내가 창고로 나가서 너랑 합류를 해야 될 것 같아.
아, 그렇게 되는 거구나.
근데 내가 창고에 나가면 더 이상 CCTV를 못 봐줘. 합류할까 아니면 여기 있을까?
아, 합류하는 게 좋지 않을까? 둘이 한꺼번에 나가. 내가 경찰에 연락은 해놨거든?
아, 경찰에 연락을 했어? 잘했어, 잘했어.
어.
일단 그럼 내가 나갈 테니까
어.
내가 빛나는 쪽에서 나갈 거거든? 그쪽을 잘 어떻게 좀 해줘봐.
어. 내가 얘랑 동료인 척 할게. 얘 삐에로타를 쓰고 있으면은 동료로 인식하거든?
그래, 그래. 그래, 내가 알려줬잖아, 그거.
Hi hi. 누나가 알려준 거. Hi hi.
알았어. 그러면은 내가 금방 나갈게.
어. 나 얘랑 서로 마주보고 있을게.
좀만 기다려.
I'm your 그림자 shadow. Yeah.
야, 근데 좀 조심해. 그러다가 약간 뭔가 뭐 색감이나 얼굴을 인식하는 게 좀 힘든가 봐. 그 친구가. 간다.
빨리 빨리 와.
지금 갈게.
나 지금 목숨 걸고 하고 있어.
나 핑크색 문 쪽이야. 덕개야, 이거 열어줄 수 있어? 네가 와서?
잠깐만, 잠깐만 따라해야 돼. 잠깐만. 그림자는 사라집니다. 빛을 받아서. Yeah.
덕개야, 빨리 와. 너 아까 거기 양털인가 그거 캔 쪽이야.
오케이, 알았어. 그쪽으로 갈게.
거기서 만나. 우리 통신 끄기 10초 전.
오케이.
이 철문, 철문 뒤에, 뒤에, 뒤에. 열어!
10개. 아, 합류. 됐다.
잠깐만.
누나.
어딨어, 걔?
지금 아직 창고 쪽에 있는 것 같아. 내가 한번 가서 봐볼게.
그래.
삐에로도 빛을 받으면은
발광하는 것 같은데? 덕개야!
도망가. 가가가가 가가가가 가가가가. 누나, 엿됐어.
응? 그러게.
이런 삐에로한테 안 걸리고 가야 돼. 삐에로 인형들이 우리를 보면 빛이 나서 삐에로가 쫓아오거든?
응. 그래? 그 전까지 우리를 못 보나?
응, 그 전까지는 우리를 못 보는 것 같아.
알았어. 잠깐만, 내가 F5로 한번 볼게. 삐에로 인형 바로 앞에는 없는 것 같은데?
여긴 없고 이거 위로 올라가면 인식 못 하거든? 얘들?
나 이쪽이야.
알아. 나 거기 위로 올라가면 하나 있다?
알아.
바깥에 사이렌 소리가 들린다고? 지금이라면 나가도 괜찮지.
숨어있어, 지금. 뛸까?
하나 둘 셋 하면 뛸까?
하나, 둘.
하나 둘.
아! 아, 나 못 나갔어! 덕개야!
오! 뭐야? 당신은 경찰과 함께 탈출했습니다. 자신의 마지막을 불순한 욕망을 표출하기 위해 사용했던 30대 후반의 재단사에게서 살아남았습니다. 포기하지 않는 생존 의지, 친구를 포기하지 않는 우정. 여러분은 살아남았습니다!
아!
와, 다행이다, 덕개야, 진짜.
살아남았어! 이런 답답한 놈 데리고 어떻게 했어?
와. 아니야, 덕개야, 넌 잘했어. 너 최고야. 처음엔 좀 꿀밤 때리고 싶긴 했는데 <laughs> 덕개야, 그래도 우리 탈출했어.
<laughs> 우리 탈출했어!
와, 마지막에 나 너가 그 발판 딱 밟고 나갔잖아. 그 발판이 밟으면 쿨 타임 있잖아.
어. 어.
안 나가지더라고. <laughs> 나 한 두 대 맞았어 지금.
<laughs>
으악, 치명상 병원 가야 돼요.
그래도 탈출했다.
지는 빨리 먼저 나가버리고 이 쓰레기 같은 건. <laughs> 아, 탈출.